저는 이제 사랑하는 부모님의 자녀이자 관객들에게는 화려한 무대에서 공연을 하는 무용수이고 또 남들과 같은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평범한 20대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는 되게 숫기도 없고 낯가림이 심해가지고 그랬는데 뭐 학예회나 그런 자리에서는 되게 열심히 하고 춤추는 게 그냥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그냥 제 감정에 취해서 그냥 다른 사람이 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뭔가 춤이 이제 제 삶의 이유였고 목표였고 나를 가장 나답게 만들어주는 존재? 그런 것 같아요. 뭐 어쩌면 가족보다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낸 존재가 춤이니까 춤을 빼놓고 제 짧은 인생을 얘기하라고 하면은 사실 뭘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사람마다 뭔가 작품을 해석하는 방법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저만의 이야기를 담아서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무조건 사람들이 굿거리는 뭐 인상 쓰면서 슬퍼야 되고 자진모리는 웃어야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스토리를 만들면 그런 편견이 조금 깨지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학생 때 어떤 무용수를 보고 되게 그 무용수를 동경해서 아, 나도 나중에는 누군가 나를 되게 롤모델로 삼았으면 좋겠다 이러한 생각이 있었는데요. 근데 지금은 그냥 제 춤을 보고 그냥 누군가 단 한 명이라도 위로를 얻고 뭔가 즐거움을 얻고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춤을 출 수 있는 춤꾼이 되고 싶어요. 제 춤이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즐거움이나 행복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춤이었으면 좋겠고 또 다른 어떤 사람한테는 슬픔이나 아픔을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춤이었으면 좋겠어요.